오늘은 아주 좋은 날.
<laughs>
우리는 아름다운 산에 왔지만 오늘 운전을 하는 더 대전을 가고 있다. 여기도 동물도 나오고 태지도 봤다.
칠십 초 걸린대요. 일 분 정도.
믿을 수 있나요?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요.
소윤이가 좀 불러줘봐.
싫어.
싫어? 싫으면 말아. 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 소 이쁘다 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라고. 와우,
양쪽 것들 봐봐.
야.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끝없는 용기와 힘을 달라고.
오, 레인보우.
마법의 우와.
와, 알록달록 진짜 이쁘다.
어때?
우와, 여기 배도 있어. 저기 저기는 그 유람선 타는 것도 있었네.
근데 왜 이렇게 홍수가 났어?
지금 비가 오니까 강물이 밑에 흙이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렇게 색깔이 이런 거야. 옛날에 진짜 훌륭하신 분, 저기가 행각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랬어. 저기 집 보여? 저기 탑 여기. 집 보이지?
근데 어, 여기에다 홍수가 났어?
아, 홍수는 난 게 아니고.
오?
오.
오?
빠이.
<laughs>
아빠 누가 제일 예뻐?
아유, 당연히 소윤이지. 에이.
아빠 보다?
에이.
내가 더 이쁘지. 내가 더 이쁘지. <laughs>
아빠 누가 예뻐?
우리 소윤이지.
폭주증.
여기 보세요.
더 이쁘게. 내가 더 이쁘지. 랄랄랄랄라.
<laughs> 소윤이가 예쁜데.
여보, 나 이거 보는데 매직아이 같다. 매직아이. 와.
I want nobody but you. I want nobody.
But you. I want nobody but you.
일로 와.
I want nobody but you.